윤핵관에 의해 시작부터 무너진 책임총리제, 국민 기망이 아니길 바랍니다. 윤핵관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한덕수 총리의 윤종원 국무조정실장 내정 반대 입장을 연일 공개적으로 밝히며 한덕수 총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했던 책임 총리제가 시작부터 윤핵관에 의해 무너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일각에서는 권성동 대표의 공개 비판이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아니냐는 의심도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책임 총리제는 허울뿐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뒤에서는 총리 권한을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제왕적 대통령제의 한계를 책임 총리제로 극복해달라는 것은 국민의 바람이고 대통령도 약속한 사항입니다. 그런데 친위 세력을 동원해 책임 총리제의 약속을 무산시키겠다는 것이라면은 결국 제왕적 대통령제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허수아비 총리를 앞세우고 소통령 한동훈과 특수통 검사라인, 윤핵관들로 국정을 운영하겠다는 것인지 밝히기 바랍니다.